안녕하세요, 단미입니다. 오늘은 짧은뜨기로 원형 뜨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도안에 대한 설명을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도안을 보시면 이렇게 원형으로 쫙 늘어나는 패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얘가 처음에 여기 첫 번째 단에 보면 짧은뜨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시작하는 도안입니다. 이렇게 6개로 시작하는 도안이라면 매단 늘어나는 게 6의 배수, 이렇게 6의 배수로 늘어나게 되고요. 처음에 내가 여기를 7코로 만약 시작을 했다 그러면 늘어나는 것도 7코씩 7의 배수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늘어나는 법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내가 6코짜리를 만든다고 치면 6코짜리에 첫 코만 갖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맨 첫 번째 단은 한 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 코, 요 짧은뜨기를 하나를 뜨는 걸 6번 반복하면 6코가 되겠죠. 두 번째 단은 이 한 코가 두 코가 돼야 되니까 이 한 코를 늘려주세요. 그러면 하나, 두 코가 되는 거거든요. 이 늘리는 거를 얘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을 반복하는 거예요. 세 번째 단은 이 두 코가 세 코가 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코는 늘리지 않고 그냥 뜨고 그 다음 코를 늘려주세요. 이걸 6번 반복. 그러면 하나, 둘, 세 코가 된 게 6번 반복이 됩니다. 네 번째 단은 하나, 하나, 두 코는 그냥 뜨고 세 번째 코에서 늘려주세요. 이걸 6번 반복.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코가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코는 얘와 마찬가지로 하나, 둘, 세 코는 그냥 뜨시고요. 네 번째 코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뜨고 나면, 늘리는 것까지 다 뜨고 나면 5개가 총 6번 반복이 되겠죠. 그러면 6, 5, 39, 5단은 30코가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법칙을 보면 한 코 늘어나는 곳이 계속 늘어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하는 방법은 제일 많이 쓰는 매직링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매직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만 그려져 있어요. 보통 이렇게 동그라미로 그려져 있는 방법이 있고 이런 식으로 사슬 모양으로 빼뜨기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많이 쓰는 이 매직링을 배워보겠습니다. 매직링은요, 끝코를 실을 끝을 잡으시고 손가락 이렇게 실을 잡으시고, 처음엔 손가락 하나에다가 해도 되는데 지금 코가 잘 안 실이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손가락 두 개에다 한번 걸어 볼게요. 끝실을 잡으시고 손가락 두 개에 한 번, 두 번 감아주세요. 그러면 실이 하나, 둘, 세 개가 만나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을 오른손으로 잡고, 그럼 끝실은 여기에 있어요. 그런 다음에 내가 실을 잡듯이 잡은 다음에 지금 제가 여기 손 잡은 이거를 그대로 왼손 세 번째 손가락에 놓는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제가 이 안에다가 뜰 거거든요. 그래서 실이 여기에 와 있지 않고 이 뒤쪽에 와 있고 꼬다리 실은 이쪽에 있게, 지금 꼬다리 실 이쪽에 있고 두 번 감아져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뜨고자 하는 본체의 실은 여기 뒤쪽에 있을 거예요. 이 상태를 놓고, 자, 이 두 개, 요 두 개 안에 바늘을 풍덩 넣어서 실을 끌고 오세요. 요렇게 끌고 왔죠. 그런 다음에 사슬, 기둥코, 사슬 하나 이렇게. 그러면 짧은뜨기는 기둥코가 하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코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게 지금 짧은뜨기의 기둥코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둥코는 했고 요 사이에 6개를 넣을게요. 하나, 요 사이로 그냥 풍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원래는 빼뜨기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연결하기 전에 우선 실을 길게 빼놓은 다음 얘를 모아 볼 거예요. 그럼 이쪽으로 다시 실이 꼬다리가 있는 걸 위쪽으로 놓고 오른손으로 얘를 좀 잡으세요. 왼손으로 얘를 잡으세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실 중에 얘를 잡고 살살살살 당겨 보세요. 항상 당기는 방향은 이쪽으로. 자, 당겨 볼게요. 확 당기지 마세요. 살살살살 당겼더니 지금 움직이는 실이 둘 중에 하나 보일 거예요. 얘가 움직이고 있어요. 다시 제가 당겨 볼게요. 이렇게 당겼더니 얘는 가만히 있고 얘가 움직이는 게 보여요. 자, 이렇게. 그러면 지금 움직였던 실을 잡고 다시 한번 이쪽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가만히 있던 실, 그 안쪽에 있던 실이 당겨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얘를 끝까지 당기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 끝실을 잡고 당겨주세요.
이게 매직링. 보면 가운데 구멍이 작아지고 얘가 원형으로 모였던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매직링이에요. 자, 매직링을 했고 그 다음에 첫 단을 6코를 떴어요. 그럼 다음에 해야 될 게 빼뜨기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 요 꼬다리실은 편물의 뒤에다 놓고 빼뜨기를 할 건데 짧은뜨기의 빼뜨기는 항상 첫 코에다가 해줘야 합니다. 뭐든지 빼뜨기는 다 첫 코에다 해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여기 지금 여기를 첫 코를 못 찾겠어. 그러면 거꾸로 가세요. 얘는 코스에 안 들어가고요. 여기 밑에 6, 5, 4, 3, 2, 1. 요 첫 번째 코에 머리에 정확하게 머리 두 가닥, 항상 두 가닥 넣고 빼뜨기라는 건 실을 뺐죠. 그러면 요것도 뜨지 말고 그냥 빼주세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첫 코가 지금 빼뜨기가 들어간 거예요. 지금 다시 코스로 볼게요. 1, 2, 3, 4, 5, 6. 그리고 여기 이렇게 코처럼 보이는 건 이건 지금 빼뜨기 자국이거든요. 그래서 걔가 좀 헷갈릴 수 있어서 단수링 두 개를 갖고 첫 코와 마지막을 표시를 하면서 눈에 익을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을 할 건데요. 두 번째 단은 모든 코를 다 늘려줄 거예요. 늘리는 걸 6번 할 거거든요. 근데 항상 다음 줄을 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기둥코가 필요하다. 짧은뜨기의 기둥코는 사슬 하나를 넣고 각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제가 아까 빼뜨기를 첫 코에다가 했어요. 그러니 여기에다 넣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보면 첫 코에다가 늘리기를 해주셔야 돼요. 늘리기는 같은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한 번 더 넣기, 같은 장소에 이렇게. 그럼 지금 두 코가 떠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첫 코 머리에 얘를 걸어 놓을게요. 요렇게. 지금 늘리기를 한 번 한 거예요. 늘리기를 한 번 했으니까 얘를 총 6번 할 거예요. 한 번, 다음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한 번 더. 이게 늘리기 두 번. 또 다음 코 머리에다가 한 번, 한 번 더 넣는 거. 두 개. 그럼 이렇게 코에 이렇게 V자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 밑에는 한 구멍인데 위는 머리를 보면 두 머리가 보일 거예요. 다시 다음 코에 하나, 둘. 그리고 또 하나, 둘. 한 코에 두 개씩 넣는 거. 또 다음에 하나, 둘. 그러면 6의 배수로 늘어난다 그랬으니까 지금은 12코가 되겠네요. 확인해 볼게요. 맨 첫 코에 여기 표시를 해놨으니까 1, 2, 3, 4, 5, 6, 7, 8, 9, 10, 11, 12. 그러면 마지막 코도 혹시나 헷갈릴 수 있으니까 다른 색으로 표시를 해 놓을게요. 빼뜨기 자구기 때문에 빼뜨기는 약간 코가 요렇게 요런 코들이 보이실 거거든요. 이거를 코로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건 빼뜨기를 했다는 그냥 표시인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무시를 해야 돼요. 근데 얘를 이 코에다가 코로 착각을 해서 넣기 시작하면 코수가 늘어나요. 그래서 얘를 조금 무시하기 위해서 마지막 코와 첫 코에 좀 넣으면서 다음 단을 떠볼게요. 맨 첫 번째 단이 그냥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단이 늘리기였다면 세 번째 단은 한 코는 그냥 뜨고 두 번째 코에서 늘리는 거예요. 그걸 6세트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두 단을 다 떴으니 빼뜨기를 어디다 한다? 항상 첫 코에다 한다. 근데 지금 제가 첫 코에다 걸어놨으니 건 상태에서 그냥 여기다 넣고 빼뜨기 빼고 빼세요. 요렇게. 그러고 나서 첫 코 얘를 단표시링을 빼고 다음에는 한 코는 첫 코 늘리고 두 번째, 아니, 첫 코 그냥 뜨고 두 번째 코 늘리기 할 거예요. 다음 단을 가기 위해선 기둥코 하나 세우고요. 첫 코 잘 찾으세요. 내가 빼뜨기를 첫 코다 했으니 요 바로 지금 빼뜨기 한 코 바로 그 코에다가 한 코를 그냥 넣어주고 얘가 첫 코가 되겠죠. 거기다가 다시 걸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코는 늘려주기. 늘린다는 건 한 코에 두 개 넣기. 처음에는 좀 번잡할 수 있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단수링을 좀 표시를 해주세요. 다음에 이게 한 세트. 첫 코는 그냥 뜨고 두 번째 코 늘리기. 같은 코에 두 번 넣기. 이게 두 세트. 다시 또 한 코 그냥 뜨고 두 번째 코 늘리기. 이게 세 세트. 한 코 그냥 뜨고 두 번째 코 늘리기. 이게 네 세트. 한 코는 그냥 뜨고 두 번째 코 늘리기.
5세트. 한 코는 그냥 뜨고 여기 마지막 코, 요게 늘리기가 들어가면, 마지막 코가 늘리기가 들어가면 맞게 떠진 거겠죠? 늘리기 요렇게. 그러면 이게 1, 2, 3단이 다 떠진 거예요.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할 거예요. 요런 코 안 들어가게 조심하세요. 그래서 얘를 첫 번째 코 지금 이렇게 우선은 마지막 코도 먼저 표시를 할게요. 빼뜨기 하기 전에 마지막 코에도 표시를 해놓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고 저는 단수링을 뺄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첫 번째 코 머리에 넣고 사슬 그냥 갖고 오고 얘도 사슬을 그냥 갖고 오고. 자, 이런 상태에서 얘를 한번 안 빼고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하나, 둘, 세 개 됐고 네 번째 단을 보시면 네 번째 단은 이런 식으로, 네 번째 단은 하나, 두 개 그냥 뜨고 세 번째 코를 늘리는 걸 6번 반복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다음 줄을 가기 위해서는 항상 기둥코가 있을 것이고 얘가 첫 번째 코, 그쵸? 뜨고 나서 빼셔도 상관없으세요. 헷갈리면 첫 번째 코를 그냥 뜨고 얘를 빼서 첫 번째 코에 다시 걸어주세요. 머리에다가. 코가 보이시는 분은 안 걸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나, 두 개 그냥 뜨고 세 번째 코 늘리기. 자, 이렇게. 그럼 보시면 지금 늘리는 걸 어디서 늘리냐면 하나, 둘, 이 세 번째 코가 밑에 늘어난 코에 두 번째 코예요. 자, 지금 보시면 하나 그냥 뜨고 두 번 그냥 뜨고 세 번째 코에서 늘릴 건데 이 세 번째 코는 밑에 늘어난 코에, 지금 늘어난 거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V자로 약간 한 코에 여기 두 개 떠진 게 보이실 거예요. 그 떠진 코에 뒤에 코에가 늘리는 코가 돼요. 그래서 위치가 서로 맞아지게 확인하면서 뜨셔야 합니다. 또 떠볼게요. 하나, 둘, 세 번째 코 늘려주기. 또 하나, 둘, 셋 번째 코 늘려주기. 하나, 둘, 세 번째 코 늘리기.
또 하나, 둘, 세 번째 코 늘리기. 그리고 또 하나, 둘, 아까 이게 마지막 코에 표시를 해놨잖아요. 마지막 코가 늘리는 거로 끝나면 맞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코에 늘리기. 이렇게. 그러면 또 마지막 코에 표시를 해놓고 이렇게 첫 번째 코에 빼뜨기까지 하는 게 마무리. 이렇게 빼고 빼는 거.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네 단까지 뜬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가 원형이긴 하지만 늘어나는 곱 때문에 이렇게 약간 각이 져 있어요. 이거는 지금 같은 곳에서 늘리는 원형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도 이게 방법이 가장 기본적인 거라 이 방법을 먼저 익히셔야 돼요. 그러면 다섯 번째 단까지 한번 떠볼게요. 다섯 번째 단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를 하고 네 번째 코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코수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겠죠. 다섯 개가 6번이니까 30코가 되는 단이 될 겁니다. 요렇게 다섯 번째 단 30코, 6코 늘어나서 30코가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다섯 번째 단을 해보겠습니다. 항상 다음 줄을 가기 위해서는 기둥코가 있고 첫 번째 코 헷갈리니까 지금 빼뜨기 했던 코가 첫 번째 코가 돼요. 하나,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빼주고 첫 번째 코 머리에 다시 하나, 둘, 세 개 하고 네 번째 코 늘린 걸 때 이 늘린 것도 마찬가지 밑에 코 늘린 거에 뒤에 코 두 번째 코에 늘어지게 됩니다. 늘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같은 쪽에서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세 개 하고 늘리기. 이렇게 다시 또 계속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끝까지 하나, 둘, 세 개 하고 네 번째 V 밑에 늘린 거에 뒷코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 늘리기. 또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인데 밑에서 두 늘리기 뒤에 코. 요 줄이 맞아야 제대로 코수가 맞는 거예요. 다시 또 하나, 둘, 셋 하고 늘리기가 맨 마지막 코에 들어오는 게 맞아졌다. 그럼 얘를 풀어주세요. 그리고 늘리기. 그리고 요 단에 5단까지만 따볼 건데 5단의 마무리는 빼뜨기. 빼뜨기를 처음 코, 첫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고 이렇게. 그럼 얘도 빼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5단까지 뜬 모습인데요. 지금 보면 총 6번을 제가 늘렸기 때문에 하나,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6번이 늘어난 거예요. 그럼 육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계속 뜨면 요런 식으로 요렇게 나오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요 늘어난 곳이 계속 늘어나요. 요렇게 지금 요렇게 보면 여기 늘어난 곳, 이렇게 늘어난 곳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줄이 맞아져요. 그래서 얘가 가장 기본적인 늘리는 방법이고, 여기 보시면 빼뜨기를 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빼뜨기 흔적들이 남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 찍찍찍들은 코수나 그런 데에 들어가지 않고 얘는 그냥 빼뜨기를 해주었다는 흔적으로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코로 착각하지 마시고 아까처럼 안 되면 단수링을 앞뒤로 꽂아 놓고 눈에 익을 정도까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 위는 이제 한 코씩 계속 그냥 뜨는 코가 계속 한 코씩 늘어나면서 여기 요렇게 보시면 늘린 코, 늘린 코에 이렇게 벌려 볼게요. 그러면 이게 늘린 코거든요. 그 전단에 늘린 코에 두 번째 코에서 늘어난 게 계속 반복이 되도록 원하는 단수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 빼뜨기 요 흔적을 기준으로, 빼뜨기 흔적을 기준으로 얘가 마지막 코, 얘 흔적 앞쪽으로 얘가 첫 코. 그래서 요 줄이 흐트러지지 않게 이게 쭉 나오도록 한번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얘는 뭘 해놔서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 요게 빼뜨기 자국, 얘가 빼뜨기 자국이고 얘가 마지막 코, 이 첫 코가 줄이 맞도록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 얘가 흐트러지지 않게 이 법칙에 의해서 원하는 길이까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